부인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절 찾아오신 거 아닌가요? 고민해 보시죠.
사랑에 빠지는 건 참 쉽지. 마음을 뺏기는 건 더 쉬워. 지금 난 앞만 보여. 놓친 당신을 꼭 구하려고 오직 내 맘이 원하는 대로 그냥 손을 뻗어 눈앞에 걸 따라 그냥 발을 떼 길을 따라 뛰어 보이는 대로 헤매고 흔들리다 해가 지고 나면 그냥 춤을 춰요. 맘 가는 대로 누가 알겠어. 고민하지 마요. 그냥 춤을 춰요. 보이지 않는 세상 오늘도 밤이 오잖아. 잘 부탁드립니다.
대체 넌 무엇을 찾고 있나? 대체 난 무엇을 할 수 있나? 이제 난 삶의 끝에 와 있어. 여기 완전하다 믿었는데 내 삶을 다해 너를 위해 누구도 줄 수 없는 인간을 이 땅에 내가 만들리라.
정원의 독초에 중요한 약을 투여할 경우 혈액이 독으로 변한다. 베아트리체와 닿는 모든 것들은 그 독성으로 인해 시들고 굳어갈 것이다. 이제 한 번에 완전한 인간이 되는 방법을 찾고 있다. 뭐야 이 끔찍한 실험. 대체 이걸로 뭘 하려는 거지? 사람들을 위해 범죄를 밝혀내면 라파치니의 그의 실험은 실패하고 모두 횃불 들어 죄악을 몰아내면 난 마을의 정의를 지키겠지.
그냥 춤을 춰요. 마음 가는 대로 누가 알겠어. 고민하지 마요. 그냥 춤을 춰요. 보이지 않는 세상 나 지금 꿈을 꾸는 건 아닐까. 날 향해 모든 세상이 노래해. 믿을 수 없어. 아,
어, 조심해요.
다리 엄청 가까이 있어요. 손에 닿을 것 같았는데. 어, 지오바니가 사는 집 창문 아니에요?
맞아요.
이제 내가 저 문을 두들길 수도 있어요. 아, 물론 한밤중에 그러면 안 되겠죠. 어, 분수대! 저게 장이 열리는 거죠.
네.
문화벌레 예쁘다. 조심해야지.
제 그림은 거짓말이 아니라니까요. 오늘은 춤출래요. 우리 춤을 춰.
진짜 세상 속에 처음
누가 알겠어. 고민하지 마요. 우리 춤을 춰요. 이 별빛 아래에서
가슴 벅찰 때까지
우리 춤을 춰요.
저 너머까지 가보고 싶어요.
같이 가요.
그냥 춤을 춰요.
내 꿈이 점점 멈춰간대.
걱정 말아요.
그 계획을 막아낼 그때까지
그냥 춤을 춰요.
마음이 가는 대로
알 수 없는 세상 타오르는 무대 모두 부딪히고 모두 뒤엉켜.
해가 뜰 때까지
밤이 끝날 때까지
해가 뜰 때까지 그냥 춤을 춰요. 맘 가는 대로
누가 알겠어.
고민하지 마요. 그냥 춤을 춰요. 엉키고 엉킨 세상 밤이 끝날 때까지 우리 춤을 춰요. 그냥 춤을 춰. 생각하지 마요. 그냥 춤을 춰요. 하루 끝날 때까지 춤을 춰요.
춤을 춰요, 춤을 춰요. 숨이 멈출 때까지, 숨이 멈출 때까지.
베아트리체!